플라스틱 섬. 여러분들이 다 이 펭귄, 이 새를 무슨 새냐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대서양 펭귄이에요. 플라스틱 섬에 그려져 있는 새와 아주 비슷하고 귀엽죠? 대서양에 살아서 대서양 펭귄이랍니다. 플라스틱 섬을 읽어봐요. 나는 바다 한가운데에 떠있는 작은 섬에 살아요. 살고 있어요. 내가 사는 섬에는 알록달록한 것들로 가득 차 있어요. 그것들은 강을 따라 바다로 조금씩 흘러오기도 하고, 이게 무엇일까요? 마지막에 알려줄게요. 태풍이나 해일이 일으킨 거센 파도를 타고 엄청나게 몰려오기도 해요. 계절을 따라 바다를 지나가는 친구들이 이 섬에 들으면 그 광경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지요. 처음에는 새로운 환경에 낯설어하지만 금세 적응하는 것을 배워요. 먹을 게 없어서 쓰레기를 주워먹는 까마귀가 보이죠? 알록달록한 것들이 무엇인지도 모른 채 마냥 신기하며 물고 쓰고 덮어봐요. 여기 덮은 친구, 쓴 친구 못 빠져나오고 있죠? 이걸 삼키면은 오래 죽어요. 이것 때문에 우리가 오물을 줄여야 된다는 것 잊지 마요. 거북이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 사람 몸에 사람이 밧줄에 꽁꽁 묶인 모습이랑 똑같을 거예요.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때때로는 몇 친구들이 그 속에 갇히기도 하고 먹이를 먹다가 자기도 모르게 알록달록한 것들을 먹기도 해요. 먹다가 죽게 되죠. 사람이 떼죽음을 당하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록달록한 것들이 많아질수록 우리가 좋아하는 물고기들이 점점 없어지는 것 같아요. 가끔 사람들이 몰려와서 그것들을 치우려고 하지만 금세 다양하고 더 많은 것들로 채워지지요. 내가 사는 이 섬은 바다 한가운데로 생겨난 플라스틱 섬이에요. 답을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줄여야 할 것은 쓰레기예요.